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늘은 필수 소비재 대표 이티에프인 엑스엘피와 브이디씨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기술주나 다른 섹터에 비해서 필수 소비재가 조금 소외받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 필수 소비재 이티에프에는 어떠한 종목들이 있고 최근 기간 동안 얼마나 변동이 있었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오늘 브리핑을 하자면요. 제가 에스앤피 오백 맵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특히나 이 파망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파망이 페이스북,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넷플릭스, 그리고 구글 이 여섯 개의 기업들이 다 하락세를 오늘 보였고요. 특히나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사 퍼센트, 그리고 파망은 아니지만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는 육 점 오 퍼센트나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만 놓고 보면은 또 기술주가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금융주가 많이 오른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 이건 그냥 하루의 일이지 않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일주일 맵을 보면은 최근 일주일도 뭐 마소는 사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 이 파망 기업들도 많이 부진한 것 같아요. 특히나 넷플릭스는 일주일 동안 팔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 대신에 디즈니가 같은 기간 동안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보시면 확실히 금융주가 지난 한 주 동안 꽤 선전을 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금융주를 얘기했었는데 많이 오른 모습을 보고 아, 조금 매수를 할 걸 하는 마음도 조금 들지만 또 갖고 있는 종목들이 늘고 있으니까 뭐 한편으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물론 오늘 커버할 이 consumer defense, 이 필수 소비재 영역에서도 코카콜라나 뭐 필립 모리스, 알트리아 같은 그룹들이 지난 한 주 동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경기 소비재랑 industrial 기업들이 꽤나 초록색들이 많이 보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게 어쩌면은 또 언택트 기업들이 너무 많이 성장을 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고 컨택트 기업들이 조금씩 이제 성장하고 있지 않나라고 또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본다면은 필수 소비재 이티에프도 뭐 자산 분배의 목적으로 아니면은 기술주 대신 다른 것에 투자하고 싶다면은 또 관심이 있어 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두 가지 이티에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엑스엘피는 제가 팔월 육일에 가져왔는데 가격이 육십삼 불대였고 브이디씨는 가격이 백육십이 불대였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브이디씨가 두 배 정도 비싼 가격이긴 하고요. 두 개 다 이제 큰 자산 운용사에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어, 그냥 저에게 있어서 흥미로웠던 거는 보통 뱅가드에서 운영하는 이티에프가 되게 에이유엠, 즉 Assets Under Management, 이 자산 운용 비중이 되게 높은데 이 경우에는 엑스엘피가 두 배 정도 높은 십삼 점 팔팔 billion이고 브이디씨는 오 점 오칠 billion입니다. 여기 underlying index는 어떤 인덱스를 이 이티에프가 따르냐는 건데요. XLP 같은 경우에는 에스앤피 안에 있는 그 필수 소비재 인덱스를 따르고 이 브이디씨는 엠에스시아이 이 필수소비재 이십오, 오십 인덱스를 따른다고 합니다. 사실 이 이티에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걸 몰라도 되는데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이십오, 오십 인덱스는 이렇게 quarterly rebalance 되고 그리고 한 개의 issuer가 이십오 퍼센트가 넘지 않게, 그리고 오 퍼센트 넘어가는 issuer를 합쳤을 때 그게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지 않게, 그러니까 결국에 이 말은 너무 한쪽에 몰리지 않게 뭐 그렇게 분배한다고 정도까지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엑스엘피와 VDC 퍼포먼스를 볼게요. 제가 오 년 그래프를 가져왔고요. 오 년 동안에는 엑스엘피가 높아 보입니다. 여기 제가 summary에도 가져왔지만 팔월 육일 기준으로 단기간 같은 경우에는 브이디씨가 되게 잘하고 있고요. 뭐 그와 반면에 year to date나 그 외에 봤을 때는 엑스엘피가 또 좋아 보이고, 그리고 십 년 기준으로는 똑같고, 그러니까 이게 언제 컷하냐에 따라 다르지 어떤 하나가 막 월등히 좋다고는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엑스엘피와 VDC 섹터별로 비교를 하면요. 여기 이제 겹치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 결국에 이 차이가 뭐냐면은 엑스엘피는 삼십사 개의 종목, 브이디씨는 구십오 개의 종목을 가지고 있으니까 결국에 이 top 오는 거의 비슷하고 마이너한 이 밑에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브이디씨가 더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크게 봐서는 조금 순서의 차이와 비중의 차이가 조금 있지만 그래도 크게 다른 건 없고요. 그럼 이 안에서 top 텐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다른 이티에프를 투자하실 때에도 꼭 top 텐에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적어도 살펴보시고 그 top 텐 기업들이 얼마나 비중이 있는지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XLP 같은 경우에는 top 텐 비중이 칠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 VDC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여기 제가 화살표로 이렇게 해놨지만 여기서 보실 수 있는 거는 top 텐 기업들이 엑스엘피의 top 텐 기업들이 브이디씨에도 top 텐 기업으로 이렇게 포진되어 있고요. 기업들을 하나하나 보자면 프록터 앤 갬블 피앤지죠. 그리고 펩시코, 코카콜라, 월마트, 코스코, 만돌리스, 그리고 필립 모리스, 알트리아, 콜게이트, 킴벌리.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뭐 grocery나 아니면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기업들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 중에는 이제 피앤지가 가장 많이 구성으로 돼 있고요. 심지어 top 사 기업도 이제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거의 그러면 두 개가 비슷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net flow를 봐볼게요. 이 net flow를 보면은 제가 year to date 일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가져왔는데요. XLP 같은 경우에는 일월부터 삼백사십오 million이 들어왔고 반면에 VDC 같은 경우에는 일월부터 십칠 million이 빠져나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year to date로 볼 때 엑스엘피는 조금 증가를 했고 브이디씨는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일월부터 봤을 때는 지금 tech주나 다른 섹터들에 더 돈들이 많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필수 소비재에는 돈들이 덜 몰려 있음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둘 중에 제가 굳이 하나를 고르자면은 저는 이렇게 넷 플로우도 높고 자산운용 비중도 높고, 물론 비디씨가 한 영 점 영삼 퍼센트 수수료가 낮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저는 엑스엘피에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필수 소비재를 고려할 때 아, 무조건 이티에프에 투자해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꼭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이티에프만이 답인가 라고 했을 때 제가 여기 야후 파이낸스에 이 두 가지 이티에프랑 그리고 top 쓰리인 기업인 피엔지, 코카콜라, 펩시를 year to date랑 오 년간의 주가 변동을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눈에 보시다시피 이 피엔지가 year to date도 그렇고 오 년 그래프로 볼 때도 독보적으로 지금 가장 top에 있고요. 이, 삼 위 놓고 보면은 뭐 오 년으로 보면은 이 위가 펩시고 삼 위, 사 위가 XLP, VDC고 그리고 오 위가 코카콜라. 코카콜라가 상대적으로 지금 일월 일일부터도 아직 마이너스고 long term으로 봐도 성장이 되게 더딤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생각엔 이거 보시고 세 개 정도 투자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아, 나는 consumer staples, 즉 필수 소비재 관련해서 피엔지 하나 일 등 기업만 투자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가 오늘 영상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티에프로 나눠서 투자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 두 가지 말고 저처럼 top 쓰리에 개별적으로 투자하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코카콜라 천오백 불, 펩시 한 팔백칠십 불, 피엔지 지금 팔백 불 정도 가지고 있고요. 이게 제가 엠원 파이낸스로 옮기고 나서부터 수익률인데 확실히 피엔지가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필수 소비재 섹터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혹시라도 필수 소비재 섹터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아, 이런 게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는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직 구독해 주시지 않은 분들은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여태까지 찍은 다른 ETF 영상들과 앞으로 찍을 다른 영상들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